로또 907회차 예상번호를 선출해 보겠습니다. 먼저 906회차 당첨번호부터 보겠습니다. 2번이 나왔습니다. 5번이 나왔고요. 14번이 나왔습니다. 보너스 번호로 20번이 나왔고요. 28번이 나왔습니다. 31번과 32번이 나왔습니다. 40번대는 안 나왔습니다. 907회차 예상번호 먼저 1번을 예상해 봤습니다. 1번은 2번, 3번, 4번 이런 수들과 전체적으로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. 4번 나오면 1번, 4번 나왔을 때 1번, 또 4번, 3번, 2번일 때 1번과 전체적으로 연관이 많죠. 또 4번 나왔을 때 1번, 또 2번, 3번일 때 1번, 이런 식으로 2번, 3번, 4번이 전체적으로 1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서 1번을 먼저 예상을 해봤습니다. 3번, 5번일 때 1번과 연관이 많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여기 보면 2번, 3번, 4번, 5번 이 전체적으로 1번과 관련이 많아서 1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6번은 이제 4번, 5번, 6번, 좀 더 길게는 2번, 3번이 생략된 걸로 보고 4번, 5번, 6번 이런 식으로 계단 타기 식으로 해서 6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7번은 11번 때문에 11번이 나오면 7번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여기 보면은 11번이 나왔을 때 2주 쉬었다 7번이 나오죠. 또 11번이 나왔을 때 2주 쉬었다 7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11번이 나왔을 때 또 한 주 쉬었다 7번이 나오고요. 이런 식으로 11번이 나왔을 때 2주 쉬었다 7번이 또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봤습니다. 또 5번이 나왔을 때도 7번이 나오죠. 5번이 나왔을 때도 7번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5번이 나왔기 때문에 7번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봤습니다. 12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12번. 자, 13, 15, 16일 때 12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봤습니다. 여기 있죠. 13, 15, 16일 때 12가 나왔죠. 또 위쪽에도 16이 나왔을 때 13, 15, 16이 나왔을 때 12가 나왔기 때문에 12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13, 15, 16일 때 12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18번일 때 18번은 14가 나왔기 때문에 18번, 14가 나오면 18번, 14가 나오면 18번이 나왔기 때문에 14가 나왔기 때문에 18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또 20번 때도 20번이 나왔기 때문에 18번, 20번이 나왔기 때문에 18번, 18번에서 20번, 18번, 20번, 20번, 18번, 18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19번은 20번이 나오면 19번, 20번이 나오면 19번, 20번이 나왔기 때문에 또 19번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봤습니다. 20번은 3주 연속 3번 20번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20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29번은 26, 27, 28, 29. 좀 더 길게는 23, 24, 25 생략된 걸로 보고 26, 27, 28, 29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또 31번과도 관련이 좀 많이 있습니다. 31이 나왔을 때 29, 31번이 나왔을 때, 여기 31번이 나왔을 때, 31번이 나왔을 때 29번, 31번이 나왔을 때 29번, 29에서 다시 31번으로, 그래서 31이 나왔기 때문에 29번을 예상해 봤습니다. 그리고 36번, 36번은 한 주, 두 주, 세 주, 네 주 쉬고 36번이 나왔기 때문에 한 주, 두 주, 세 주, 네 주 쉬고 36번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해서 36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38번하고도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. 38이 나왔을 때 36번, 38이 나왔을 때 36번, 38이 나왔기 때문에 36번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36번을 선출해 봤습니다. 45번, 40번대가 안 나왔었는데요. 45번을 한 번 더 이 앞에 차에 이어서 45번을 예상을 해봤습니다. 43번, 45가 나왔을 때 한 주 쉬고 45번, 43번, 45번이 나왔을 때 한 주 쉬고 45번. 그래서 43번, 45번이 나왔기 때문에 두 주 쉬고 45번이 나오지 않을까. 한 번 더 45번을 이 앞에 차 때 45번을 예상했었는데요. 한 번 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이상 열수 예상수였습니다.